박준언 레슨 칠 본문 가겠습니다. 어, 내용이 되게 되게 귀여운데, 자, 무슨 제목을 갖고 있나 볼게요. We look funny. 우리는 어, 우습게 생겼지만, 그러나 taste great. 맛은 좋아 라고 얘기하고 있죠. 자, 여기 내용을 한번 보면, 원래는 웃음의 맛이 없어야 되는데 맛이 좋아 라고 얘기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look이라는 동사, taste라는 동사, 우리가 알고 있는 감각 동사죠. 감각 동사는 이 형식이라고 얘기했으니까 당연하게 보어 형용사 온다는 것 한번 기억하시고 당연하게 알고 있다. 우리는 똘똘하니까. 그죠? 자, 이거 무슨 얘기하는 거냐면 얘들아, 시장에 갔는데 사과가 이렇게 예쁘게 생겨야 잘, 어, 안 예쁘나요? 잘 안 팔, 잘 팔리잖아요. 그런데 사과가 막 이렇게 이렇게 찌그러진 거야. 찌그러진 다음에 막 점도 있어. 보니까 까맣게 막 점도 있어. 아, 사기 싫어. 그렇다고 이게 맛이 없냐? 아니다. 이거 맛있다. 뭐가 없을 뿐? 상품성이 없을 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또 한 번 이제 키위가 있는데 키위가 이렇게 예쁘게 생겨야 되는데 이게 짜그러졌어. 그리고 막 얘도 마찬가지로 별로, 아, 이거는 문제가 뭐였냐면, 자, 쌤 지우개로, 얘는 문제가 뭐였냐면 작아. 아, 이거 까마네. 작아. 작은 게 문제야. 작은 건 또 뭐가 없어? 상품성이 없어. 얘네들이 얘기하는 거, 선생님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과라는 친구가 자기의 얘기, 얘는 키위라는 친구가 자기 얘기하는 거거든요. 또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제 얘네들이 둘만 얘기하다가 다른 친구들을 막 뭐야 끌어다 붙여. 선생님이 또 그림 좀 한, 한 그림 하잖아요. 가지. 가지죠. 오인가요? 가지. 가지가 이렇게 생겼으면 괜찮은데 이렇게 안 생기고 가지가 이렇게 생긴 거야. 사고 싶어? 안 사고 싶단 말이야. 상품성이 또 떨어졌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가볼게요. 이제 지금 다 배운 것이 배운 것 같아. 자, 첫 번째 보니까 시장에서의 첫 이야기라고 되어 있고 이제 과일이 서로 소개를 하고 있어. 과일과 채소들의 인사랑 소개를 하고 있고 첫 번째 당근이라는 친구가, 아, 당근이라는 친구가 나왔죠. 어 당근이 원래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안 생겼고 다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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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인가 봐요. 어, 사고 싶지 않죠. 그죠? 자, 세 개인 당근의 이야기예요. 감자가 또 이제 감사 감자가 다른 이제 다른 가치를 발견하고 있는 그림이래. 자, 무슨 말인지 한번 첫 번째 질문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이것은요, 이다 특별한 시장이에요. 누구를 위한? Funny looking, funny looking 다, 사이에 이렇게 그거 있잖아요. 나 이거 한 단어야 라는 표현이 한 단어로 새로 만들어진 단어야. 우습게 생긴 과일, 그리고 vegetables, 야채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됐나요? 그들은, 그들이 누구냐 한번 찾아보아라 하면 당연하게 여기, 여기.
여기까지 해야 되겠다. 이렇게 연결할 수 있으셔야 되겠죠? 걔네들은요, 반겼어요. 서로 못생겼으니까 서로 서로를 반겼고 and 어떻게 했다고요? Start 시작했어요. 이야기하는 것을 talk, to talk 하셔도 되고요. Talking 하셔도 돼요. 서로 이야기하기를 시작했대요. 자, 사과 친구가 얘기하기를 What a nice day, What a nice day 생략된 말을 쓰세요. 그러면 it is 이렇게 쓸 수 있으셔야 돼요. What a 형명주동. I'm here. 나 여기 있어. 왜냐면 나는 I have 가지고 있어. 많은 spots 점들을 가지고 있어요. 내 스킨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선생님이 예쁘게 이렇게 사과를 그렸는데 사과에 이렇게 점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자, 그래서 사람들은 생각하더라고. That 이하를 생각하더라고. 내가 말이야 맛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더라. 하다는 것을 생각하더라. 생략 가능. 됐나요? 자, 그들은 are 이다 잘못됐어. 그들이 잘못됐어. 그들이 누군데? 누구 말이 잘못됐어? 보니까 사람들 잘못됐어. 맛 있죠. 맛 있는데 모양만. 나의 점들은 are not harmful. 자, 해가 되는 게 아니야. 해를 주는 게 아닌데 나는 맛 맛있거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키위라는 친구가 I'm round 나 동그래. 그러나 매우 작아. 동그란 거는 아, 모양은 예쁜데 모양이 좀 작은가 봐. Farmers 농장주들이 어떻대요? 농부들이 don't want 원하지 않아. Sell 팔기를 원하지 않는데 목적어 want to want to예요. 어, 쌀 팔기를 나를 팔기를 뭐 때문에? 이유는 my size 내 크기 때문에 나를 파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Who cares? Who cares? 무슨 상관? 누가 상관하는 거야? 이랬어. About size. 사이즈에 대해서 누가 신경 쓰는데 얘가 의문사이자 주어예요. 됐죠? 누가 care 하니? 라고 물어봤어. I'm sweet. 나는 달콤하기만 한 걸. 그리고 나는 맛있어. 라고 얘기해서 보어 일 번, 보어 이 번, 형용사 일, 이 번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괜찮죠? 사과와 키위의 등장. 자, 그랬더니 이제 당근이가 뭐라 그러냐면 너 봤어? 이랬어. 내가 말이야 삼다리 가지고 있는 것을 들었니? 다리 아까 선생님이 그렸잖아. 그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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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아, 무슨 그 생긴 아, 당근이에요. 그죠? 아, 맛 없게 생겼네. I look funny. 나 우습게 생겼지. 왜냐면 내 roots 뿌리들이 어, 뭐래? 보니까 뿌리들이 are like 뭐처럼 생겼잖아. 나 포크처럼 생겼잖아. 뭐뭐처럼 생겼잖아. 이랬어. 자, 나는 단지 try to 뭐뭐 하려고 노력했을 뿐이야. Try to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야. ing 쓰면 안 돼요. 피하려고. Avoid 피하다. 돌멩이들을 피하려고 애썼을 뿐이야. 어디에서? In the ground 땅에서. 그리고 자랐어.
동사 일 번, 동사 이 번. 자, three legs. 다리 세 개가 자랐어. I'm fresh. 나는 fresh해. 신선해. 그리고 만들었어. 뭐를? 건강한 주스를 만들어. 라고 얘기하고 있죠. 자, 그랬더니 사과가 이제 반기는 거야. I'm glad. 뭐 기뻐. 널 만나게 되어서 기뻐. 너희들 모두 만나게 되어서 기뻐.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 모두는 누굴 얘기하는 거야? 아빠 만나 등장했던 당근이랑 키위 이런 거 얘기하는 거겠죠? 당연하게 감정을 나타내는 to부정사고요. 해석이 뭐뭐 해서라는 것도 알고 계세요. 나는요 원합니다. 하기를 만나기를 더 많은 과일들 만나기를. 아, 과일들뿐만 아니네요. 뭘 만난대요? Vegetables를 만나기를 원한대요. 뭐와 같은 보니까 like, like, like 어디로 가야 돼요? Like us. 우리처럼 생긴 과일 같은 거 아니면은 야채 같은 거 보고 싶어. 너 알아? 어떤 애들 알고 있니? Any 다른 과일들과 다른 vegetables 알고 있니? 를 얘기했더니 How about 그러면 eggplant는 어때? 가지는 어때? 라고 표현하고 있어. What about 이라고 쓰셔도 상관없어요. 어, 몇몇의 가지들은 are bent 구부러졌어. Bend 구부리단데요. Bent bent니까 be동사 피피 수동태 썼어요. 구부러졌어. 너무 많이 구부러졌어. 자, be동사 피피 중요하죠. 슈퍼마켓들은요. don't sell 팔지 않아. 구부러진 가지들을 팔지 않아. Bent 어, eggplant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면 사람들은 좋아하거든. Straight 가지 좋아하거든. 쭉 뻗은 가지 좋아하거든. 어떻게 생긴 거 안 좋아하고 이렇게 생긴 가지는 좋아하지 않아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마지막 그러니까 사, 아, 뭐야 carrot이 얘기하기를 there are funny looking potatoes 얘기하고 있어. 또 소개하는 어, 야채가 뭐냐면 여기에요. 웃기게 생긴 potatoes 감자도 있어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당연하게 주어가 복수 어, are 동사. 그들의 모양은 are unusual 특별해 라고 얘기해서 special입니다. 특이해. 그리고 그들의 사이즈는 are이다. 모두 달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믿었어. 뭐라고? That 이하라는 것을 that 생략할 수 있어요. 그것들이 쓸데 없다고 쓸모 없다고 생각해. 믿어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키위가 oh, I know 알아. 그러나 나는 들었는데 것을 funny looking 웃기게 보이는 potato가 만든다고 fantastic chips 감자칩 환상적인 감, 감자칩들을 만든다는 것을 들었어. That 생략 가능. 자, is it true? 진짠가? 이랬더니 how wonderful, 어, 멋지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멋지다라고. 당연하게 여기는 멋지다 they are.
그죠? 형용사 강조니까 how. 자, 나는 희망해요. 뭐뭐라는 것을 생략 가능. 사람들이 배울 수 있다. 더 많이. 우리에 대해서 더 많이 배우기를 바래. 사과가 얘기하기를 어 나도 그래. 나도 그렇게 희망해. 그렇기를 희망해. 또한 봐봐 친구들, 사람들은 are coming, 오고 있는 중이야. 사람들이 살려고 오는 중인가 봐. Let's welcome, 환영하자. 그들을. 그들이 누구입니까? 당연하게 사람들이라는 것도 checking할 수 있으셔야 되고요. 내용이 가만히 읽어보면 좀 슬픈 내용인데요. 그죠? 즐겁게 써놓은 내용이네요. 그죠? 못생긴 과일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상품성 없는 과일들이.